잠언 3장 1절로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야훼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야훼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야훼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들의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마음을 다하여 행하여 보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clears throat> 나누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이제 나누려고 성경을 보니까 저는 이 말씀을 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전했는지 기억은 나지 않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또 다른 감동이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하여 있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기는 크게 보면 무엇 무엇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이거 주시겠다고. 하나님 항상 조건을 대세요. 이거 행하면 이거 줄게. 이거 하면 이거 줄게. 아니 아버지 우리는 이거 원해요. 아니 먼저 이거부터 해봐라는 거예요. 이거 하면 이거 준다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뭘 하면 뭘 주겠다는 것은 우리가 바라는, 우리가 행하고자 하는, 우리가 원하는 것과 다를 수 있어요. 2절의 하반절에 보면, 2절에 보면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시리라. 장수하며 평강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장수할 때 건강을 주시겠죠? 건강하면 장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장수할 때도 오래 살 동안에, 여러분들 오래 살 동안에 마음의 평강도 있어야 되잖아요. 마음의 평안이 없는데 오래 살아봤자 뭐 하겠어요. 평강이 있는 상태에서 오랫동안 자녀들이 나에게 해주는 것이 너무나 편해요. 건강도 허락해 주시고 마음도 즐겁고 이런 상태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그 복을 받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이거 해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3장 1절에 보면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명령 지키면 장수와 평강을 주시겠다.
또 4절에 보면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높이 세우신다고. 하나님께서 명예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 앞에 뛰어난 아주 귀공자처럼 정말 귀하게 대우받는 그런 사람으로 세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는 그걸 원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3장 3절에 보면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인자와 진리를 추구하라는 거예요. 인자와 진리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변함없으신 분이에요. 인자. 영원하게 변함없이 인자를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진리 가운데 하나님은 언약을 가지고 한 번 언약한 것은 결코 그 언약을 잊어버리거나 그 언약을 이루지 아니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 하나님의 성품을 먼저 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 존귀와 명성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8절에 보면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내 몸의 양약이 되어 우리의 골수를 윤택하게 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골수라고 보면 우리의 모든 가산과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다 포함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합니다. 그걸 하려면 5절로부터 7절에 있는 내용을 먼저 해봐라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여 야훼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생각 버리라는 거예요. 내 생각, 너의 생각을 버리면 골수까지 윤택해진다는 거예요. 또 6절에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는 것은 그의 뜻을 추구하라. 밥을 먹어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굶게 하시는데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나의 사업이 잘 돼요? 오늘 나의 가정이 평안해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뜻을 찾으라는 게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7절에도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 같은 맥락이죠. 5절로부터 6절, 7절은 다 같은 맥락입니다. 그렇게 하면 이것이 내 몸의 양약이 되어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라는 복을 주신다. 여러분들, 저는 정말로 여러분들도 똑같겠죠. 우리 창고가 가득 찼으면 좋겠어요.
10절에 보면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주 사업이 잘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투자를 했는데 대박이 터지고요. 뭐 물질이 새어나가지 않고 새어날 구석도 없고 막 꽉꽉 채워주시는데 매일매일 그 쌓는 재미가 쏠쏠해요. 이런 재미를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9절에 내 재물과 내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야훼를 공경하라. 사실 우리의 소산물에 처음 익은 것을 하나님 앞에 주기가 아깝죠. 아깝죠. 이거 해보라는 거예요. 아, 교회에서 이런 이야기 할 때마다 시험 듭니다. 아니 목사님은 무슨 또 돈을 내라고 그렇게 하시냐. 돈 안 줘도 괜찮아요. <laughs> 여기에 본뜻은 어디에 있을까? 오늘 여기에는 이걸 행하면 이걸 줄게, 이걸 행하면 이걸 줄게라는 것을 몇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실까라는 그 본뜻을 우리가 헤아린다면 여러분들 시험 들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헌금 내라고 해도 본뜻을 알면 시험 들지 않습니다. 저는 헌금 설교를 거의 대부분 안 하는 사람에 속해요. 왜냐하면 시험 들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도 절제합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죠. 그런데 본뜻을 알면 시험 들지 않잖아요. 본뜻을 모르니까 목사님이 요즘 돈에 탐심이 생겼나. 한번 십일조 이야기했다가 그런 소리 듣고 난 뒤에 다시는 내가 십일조 이야기를 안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도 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꿈을 꿨는데 너 10원짜리에 목숨 걸래? 그 꿈을 꾸고 난 뒤에는 11조 잘 내더라고요. 500원짜리 하나를 주었는데 목사님이 딱 500원짜리를 내 주머니에 넣은 걸 목사님한테 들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와 그 꿈을 이야기하는데 그게 뭐겠어요? 작은 거에 목숨 걸지 말라는 뜻이겠죠. 집사님 무슨 뜻인지 알죠? 그랬더니 11조 생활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제가 11조 내라 소리도 안 합니다. 이거는 그냥 우스갯소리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본질적인 것이 무엇이냐? 각 단락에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단어들이 있어요. 3장 1절에 보면 내 아들아 내 마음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3절에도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그리고 5절에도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마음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죠? 9절에도 봐요. 내 재물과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야훼를 공경. 여러분들 마음이 없는데 헌금 낼 수 있겠어요? 못 내요. 저는 마음이 없으면 첫 예물을 절대 안 냅니다. 저는 좀 어떻게 우리 아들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내가 걔 마음속에 들어가지 <laughs> 못해서 쟤만 보면요. 쟤는 돈에 대해서 굉장히 인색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안 가면 절대 행하지 않는 사람 중에 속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마음이 없는데 첫 예물을 갖다가 여러분들 추수를 했는데요. 오늘 어떻게 된 일인지 대박이 터졌어요. 한 10억 벌었어요. 하나님 첫 예물입니다. 아버지 받으시오 하고 첫 예물 10억을 드릴 수 있겠어요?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드리겠냐고요. 그러니까 그 10절에도 뭘 이야기하느냐면 첫 예물은 가장 중요하고 가장 귀한 것이잖아요. 여러분들 맥추절은 성령 강림 교단마다 조금씩 틀리는데 맥추절의 시작은 초실절로부터 시작합니다. 초실절은 추수한 첫 예물을 거두었을 때, 처음으로 추수를 시작했을 때 드리는 초실절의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가 초실절이에요. 그 초실절이 지나고 나면 맥추절을 섬기게 됩니다. 그 맥추절은 초실절, 추수의 기간의 마지막에 거두었던 그 마지막 추수한 열매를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는 거예요. 초실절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들 곡식도 햇곡식 얼마나 귀하죠? 햇곡식을 추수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귀하게 여기는 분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선물로 보내잖아요. 첫 예물이에요. 그게 얼마나 귀합니까? 거기에는 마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3장 1절로부터 10절에서는 우리가 다른 것을 보지 않고 마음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마음을 받으시는 분이에요. 천천의 만물, 만만의 기름과 천천의 강물과 같은 기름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해보세요. 그 기름을 아주 강물과 같이 흐르는 기름을 갖다가 드리려면 짐승을 얼마나 잡아야 되겠습니까? 짐승 잡았을 때 기름진 부분이 많은 줄 아세요? 많지도 않아요. 그렇죠? 그 기름진 부분이 강물처럼 흐를 정도로 짐승을 잡으려면 이 우주, 이 세상에 있는 짐승들 다 잡아야 돼요. 그렇게 하나님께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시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뭔가 없어서 그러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진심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은 마음이라는 그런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마음이라는 것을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여러분들 마음이 어디에 있죠? 마음이 있는 곳을 여러분들이 손으로 가리켜봐요. 마음이 없으신 분도 있군요. 아, 이상합니다. 마음이 없으신 분은 로봇일 수도 있어요. <laughs> 로봇은 마음이 없어요. 마음은 보통 여기에 있죠. 우리가 이야기할 때. 그런데 영어 성경에 보면 마음이라는 단어를 쓸 때마다 두 군데로 나누어 썼어요. 여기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기를 하트, 하트 있죠. 하트예요. 그리고 또 마인드라는 단어도 써요. 마인드 컨트롤이라잖아요. Mind control, mind는 여기에요. 그래서 마음이 여기를 가리킬 때가 있고요. 여기를 가리킬 때가 있어요. 그럼 여기를 가리킬 때는 언제냐? 감정이에요. 사람의 감정적인 것을 이야기하고 여기를 가리킬 때는 이성적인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가리킬 때 우리가 감정에 따라서 쓸 때는 하트라는 단어를 쓰고 이성에 따라서 할 때는 여기를 쓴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정신병원에 가잖아요. 이걸 치료하러 갑니까? 아니면 이걸 치료하러 갑니까?
이게 아니고요. 이걸 치료하러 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감정을 치료하러 가는 게 아니고 이걸 치료하러 가는 거예요. 이걸. 그래서 마인드 치료하잖아요. 마인드 컨트롤. 감정을 다스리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도 마음과 감정이라는 것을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오늘 구약 성경의 잠언 성경에 보니까 NLT라는 영어 성경에는 이 마음이라는 단어를 마인드라는 단어를 안 쓰고 여기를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알아요. 아, 이걸 해야 되는지는 뭘 알아요? 머리로는 알아요. 마음이 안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머리로 따라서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마음, 여기를 감정을 따라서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감정이 안 가요. 여러분들 아무리 이쁘고 아무리 멋있는 사람이 있어도 내 감정이 안 가는데 그 사람 좋아할 수 있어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천하의 조영기 목사님이 여기 와도요, 임욕세 목사님이 좋다고 하시는 분은 <laughs> 임욕세 목사밖에 없어요. 조영기 목사님 와도요, 이게 안 따라가니까. 그렇잖아요. 그렇죠? 아이고, 왜 자꾸 얼굴이 빨개지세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 마음을 다하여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문제는 이성적인 것을 우리가 아는데 감정적인 것, 이 마음이라는 것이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내일이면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세요. 올라가는데 제자들과 떨어진 곳에서 뭐 가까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곳에서 기도를 1시간 기도를 하고 왔는데 제자들은 뭐 하고 있어요? 꾹꾹 졸고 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여러분들 여기에서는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똑같은 마음이잖아요. 여기서 마음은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아, 육신이 너무, 마음에는 기도하고 싶은데 육신이 너무 피곤해서 기도 못하는구나. 저도 이때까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곰곰이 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 기도할 때가 되면 육신이 피곤해도 기도합니까? 안 합니까? 해요. 육신이 피곤해도 기도할 때가 되면 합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육신이 피곤해도 기도하느냐면, 무엇이 문제였느냐면 우리의 마음이 누군가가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이 마음이 원이로다 육신이 약하도다 이 말은 지금 현재 그 제자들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곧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데 곧 너희들은 나를 따르고 싶은데 마음은 나를 따르고 싶은데 육신이 연약해서 나를 따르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예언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육신이 피곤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육신이 피곤해서 기도를 못한다는 뜻이 아니라 곧 너희들이 마음으로는 나를 따르고 싶은데 육신이 연약한 어떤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나를 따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예수님이 이 마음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 영어 성경에 보니까 하트라는 단어도 안 쓰고요. 마인드라는 단어도 안 쓰고요. 스피릿이라는 단어를 쓰고 스피릿은 우리의 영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영은 원하고 있는데 이 영이 무엇인가에 의하여 육신이 연약하다는 말은 그들 속에 있는 육신의 죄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성을 뛰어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영은 그것을 원하죠. 원하는데 죄성 때문에 그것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은 우리를 어느 부분을 사람의 육신은 사람은 영이 있습니다. 그리고 혼이 있습니다. 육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깊은 차원이 영이죠. 영이고 우리의 정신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육신이 여기죠. 마음, 그렇죠. 영혼 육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영이라는 것이 지금 너무 연약한데 무엇 때문에 연약하느냐? 마귀가 붙들고 있는데 마귀는 무엇을 이용하느냐? 우리의 죄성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그 죄성 때문에 영이 연약하다는 거예요. 죄성 때문에 결국은 우리 정신이 연약하고 죄성 때문에 정신적으로는 깨닫고 있는데 그것이 어디까지 못 가는 거예요. 육신에까지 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에서 제가 설교 제목에도 보면 마음을 다하여 행하여 보라라고 했을 때 내 영이 지금 문제가 있으면 마음을 다하여 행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하죠. 내 정신이 지금 그것을 아는데도 내 정신은 알고 있어도 여기까지 마음에까지 감정적인 부분까지 전달되지 못하면 그것을 행할 수 있단 말이에요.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영과 이 마음이 이 사탄에 의하여 지배당하고 있을 때는 우리의 마음의 감정적인 것이 절대 따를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우리의 영을 주장하고 우리의 정신을 주장하고 있는 이 사탄의 권세를 이겨야 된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즉 그 말은 그것을 이긴 상태일 때만 하나님의 명령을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긴 상태에서만 인자와 진리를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긴 상태에서만 마음을 다하여 야훼를 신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긴 상태에서만 우리의 첫 소산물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와 같은 것을 이길 수 있는 해답은 없느냐? 성경은 항상 해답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5절에 보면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로마서 8장 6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 부분도 NLT라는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육신에 의하여 조종되는 마인드, 정신이죠. 육신에 의하여 조종되는 정신은 사망이요. 영에 의하여 조종되는 정신은 생명과 평안이다. 육신은 바로 우리의 죄성이에요. 죄성에 의하여 마귀가 이용하죠. 마귀가 이용하는 죄성에 의하여 조종되는 사람들은 결국은 사망에 이를 것이라는 이야기고, 영에 의하여, 이 영은 성령을 이야기합니다. 성령에 의하여 조종되는 정신은 생명과 평안에 이르게 될 것이다. 결국은 이 영혼과 정신이 성령에 의하여 조종될 때만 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잠언의 말씀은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성령의 지배를 받아라 라는 뜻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지만 하나님의 법을 지켜 행할 수 있는 것이에요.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지만 인자와 진리가 떠나지 않는 거예요. 성령의 지배를 받을 때 3절에 보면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내 목에 매요. 목에 맨다는 것은 마치 목걸이처럼 길 가다가 목걸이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이고 이게 뭐야? 목걸이가 자꾸 보이잖아요. 목걸이 볼 때마다 뭐 생각하니? 인자와 진리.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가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해야지. 성령으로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성령에 의하여 지배당하고 성령에 의하여 조종되는 사람이 되어라 라는 것을 지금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6절의 말씀이 육신의 죄성에 의하여 지배당하지 말고 성령에 의하여 지배되는 사람이 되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제자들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깨어 기도하라, 나는 이렇게 한 시간도 깨어 기도하지 못하느냐 제자들에게 말씀할 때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연약하다, 이 말은 그들의 속에 있는 영은, 그들의 속에 있는 영은 정말로 하나님을 향하여 가고 싶습니다. 근데 육신이 죄성에 의하여 지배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것을 극복하지 못하고 졸면서 예수께서 기도하라고 하는데도 기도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3절에 보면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영으로서, 성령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 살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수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다 아랬을 때 우리가 원하는 기도의 제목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너 이거 원해? 그럼 이거 한번 해봐.
이거 해보라니까 마음이 흔들려요. 이거 해봐. 아니요, 이거요. 아니, 이거 해보라니까. 이거요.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주님, 나는 이것을 할 수 없으니 성령으로 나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요. 성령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신 것을 행할 수 있도록 나를 육신에 지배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고 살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한다면 여러분들이 본질적으로 원하는, 정말 여러분들이 표면적으로 원하는 그것은 당연히 주시지 않겠습니까? 성령 충만이 여러분들의 삶에 복을 받는 비결이에요. 성령 충만 받으면 할 수 없는 일도 하게 되는 것이, 성령 충만하면 내게 능력 주신 이라 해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사도 바울이 고백했잖아요. 바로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주시고, 머리로는 아시는데 여기까지 가지 못할 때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이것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지배를 당하여 우리가 무엇이든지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지켜 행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것을 이와 같이 마음으로 지켜 행하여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